오? 아, 오빠 구라력이.
팀들한테 민폐되지 않으려고 좀 열심히 연습했다는 것만 좀 알아주시고.
맨유 하셨네, 맨유.
봄을 알리는 축제 숲과 함께하는 감컴퍼니 듀엣가요제. 저는 진행을 맡은 엠씨 로기다고요. 함께하는 우리 감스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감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이게 일이 너무 커져가지고 이거 어떡하죠?
네, 그래서 첫 번째 우리 팀부터 만나볼 텐데요. 먼저 카라미 팀 모셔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비범한 남자 카라미입니다.
전반적으로 준비한 모든 순간들이 좀 만족스러웠습니까?
작곡가분이 저를 위해서 곡을 만들어 주셨어요.
오.
근데 이제 제가 그걸 듣고 맛은 있는데 제 간이 아니다.
네.
아예 엎었습니다. 그래서 완전 제 간 맞춘 노래를 또 이렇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아, 맞... 여러분들이 가장 기다렸던 팀일 것 같은데요. 바로 모셔보겠습니다. 용의 무대!
좋습니다. 용의 노래, 용의 등장, 용의 선글라스. 어우.
올가미 밴드 함께하는 용이지 팀입니다. 반갑습니다.
용용까지는 알겠습니다.
네.
근데 왜 용이지인지 지금
분과 함께 세이지 언니라는 이제 닉네임을 쓰고 계셔서 아, 계셔서 <laughs> 오늘은 저만 잘하면 됩니다.
예.
다 전문가들이어갖고 저만 이제 잘하면 되는 그런 무대.
네. 다음 소개해드릴 팀이요. 박재박 김차멜 팀인데요.
아, 잠깐만, 브루노 마스?
네, 맞아요. 오늘 딱 컨셉을 그렇게 잡았습니다.
그거예요?
예.
거기 굉장히 그 박재박 씨 음색과 김차멜 씨 음색이 잘 맞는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네. 제가 하고 싶은 노래가 있었어요. 약간 제키와이, 애쉬 아일랜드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요.
예?
Singing 랩 같은 느낌.
자, 이제 네 번째 팀 모셔보겠습니다. 홍타쿠 나는 프로입니다. 드디어 찾았습니다. 홍건적을요. 여기였습니다. 예.
예. 조용 좀 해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So easy 감컴퍼니 홍상훈 안녕하세요.
아까 제가 살짝 그 리허설 때 들어보니까 인생곡 느낌이 나던데 어때요?
작곡가님도 정말 준비를 잘해주셨고
네.
홍타쿠가 먼저 제의를 했을 때 뭐 때문에 이렇게 수락하셨는지.
같이 노래하자고 하길래 제이팝 이런 거 생각하고 한다고 한 거긴 했었는데
네. 어, 제이팝과 좀 거리가 멀죠?
네, 완전 거리가 먼 거긴 해요. 그래도 의상이라도 우리가 그 비스크돌은 사랑을 한다에
오. 열심히 하시는 그거.
그렇죠, 그렇죠. 예, 사랑 많이 하시고.
어, 진짜 유명하죠.
예. 제가 제 입으로 소개하기 좀 민망한데 엄청난 분들입니다.
아, 로기다군요.
맞습니다. 로기다 밴드입니다.
어떻게 합이 좀 잘 맞았나요?
연습을 많이 했고요. 그만큼.
로기다 팀 몇 등 할 것 같습니까?
몇 등?
무조건 top three 안에 들어갑니다.
오!
기대해 주십시오.
우리 그 정도 아닌데.
아, 그 정도 맞아.
<laughs> 마빡 아띠 노두식님 모시겠습니다.
발라드는 아니고 댄스곡입니다.
와우.
노래도 노래인데 춤도 중요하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네.
아니, 녹음을 한 글자씩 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그 한 글자씩 하면서 노래가 바뀌었어요. 노래가 안 돼가지고 작곡가님이 이제 계속 다시 다시 안 되겠습니다. 바꾸겠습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감컴퍼니 조경훈입니다.
네.
무대 의상이 천구백팔십 년대 사진 작가님 같은데 의상 컨셉 좀 설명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좀 이제 설레이는 의상을 한번 아, 실수할 수도 있지만 어, 재밌게 여러분들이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 해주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사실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어,
사실은.
아니 근데 두리 씨는 그럼 듀엣가요제 이 화도 버스 타고 이번에도 버스 탈 예정인가요?
아,
근데 오늘 팀빨 고트가 심사를 합니다. 오늘 잘해야 될 거예요.
아, 오늘 진짜 완벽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아. 복장 자체가 그냥 쇼미더머니네요. <laughs> 제가 아까 사실 봤는데 우리 심사위원분이 한 분 오셨거든요. 우린 어, 생 라이브야. 그거 인지해줘야 돼, 알지? 이러면서 어필하시더라고.
맞습니다. 왜냐면 어필을 안 하면 사실 또 몰라줄 수 있기 때문에.
끝나고 또 바쁘시잖아요. 클럽 가셔야 되는데 아까 보니까 클럽 가신다고 그러시더라고.
예, 오늘 벌써 이제 끝나고 다 예약해놨고요. 테이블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laughs> 저희가 또 테이블 아니면 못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테이블 끝나고 저희가 또 가서 오늘 마지막 예, 파티를 좀 즐겨볼까 합니다.
근데 혹시 오해하실까봐 형수님은 이미 가 계신데요.
예, 줄 서 있어요 지금.
<laughs> 가습기 하동현님 모시겠습니다.
기타랑 약간의 좀 밴드 미디움 템포로 가는 약간 발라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감스트 따린! 두 분이서 이렇게 정식으로 무대를 하는 건 처음이잖아요.
제가 좋아하는 가수 빅뱅, 따린, 거미, 빅다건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따린 제트기를 타고 갑니다.
어. 음. 네. 네.
버스 수준이 아니에요.
오.
저만 안 틀리면 됩니다.
저희는 망한 것 같습니다.
왜 망했어요?
아마추어 가요제에 다 이렇게 프로들을 데려올 줄 몰랐습니다. 전 진짜 아마추어 중에 최고 아마추어. 꺾였어요. 리허설하고. 꿈에서 우리 인기가요 나가는 상상까지 했는데.
안녕하세요. 벌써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 잘하셨나요?
아니요, 망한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더라고요.
예? 봤나요, 저희 무대?
네.
반갑습니다.
일 등한 소감이 어떠신가요?
일 등 못했습니다. 일 등 아쉽게 용영이 했습니다.
자, 이제 진짜 마지막 팀입니다. 바로 꾸티뉴의 더블유에이에스디입니다.
더블유에이에스디의 W를 맡고 있는 꾸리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더블유에이에스디에서 A를 맡고 있는 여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젊은 척 열받는다. 나이 있으면서 이러고 있네.
아, 이거 옛날 거잖아, 이거.
안녕하세요. S를 맡고 있는 뚱치땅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는 D를 맡고 있는 드러머 수빈입니다.
와, 어떻게 또 같이 이렇게 합주를 해봤는데 합주하면서 만족스러운 결과물이 나왔나요?
별로 안 좋았거든요. 저번 주까지만 해도. 근데 엊그제 맞췄을 때 저는 좋았어요.
누가 안 좋았나요?
제가 안 좋았습니다.
아...
어려움도 있었을 텐데 재밌게 즐겁게 합주하시면서 좋은 기억 쌓았나요?
너무 재밌게 했고요. 정말 매주 볼 때마다 하길 잘했다라는 생각.
이 음악에 대해 살짝 우리 시청자분들께 기대감 한번 주신다면?
되게 감성적인 음악이라 가지고 듣다가 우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 여푸님께 한번 맡길까요? 여푸님 말씀 못하셨으니까.
예.
저는 은근슬쩍 넘어가길래 좀 서운했습니다. 사실 제가 또 비전공자라서 팀들한테 민폐되지 않으려고 좀 열심히 연습했다는 것만 좀 알아주시고.
맨유 하셨네, 맨유.
비록 맨유는 순위가 조금 저조하지만 저희는 삼 등 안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케이. 좋습니다. 더블유에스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듀엣 가요제의 심사위원으로 함께 하시는 세 분이 계신데요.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왼쪽부터 우리 남수님, 상호 형님, 그리고 손한호님까지 세 분이 오늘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무대 카라미 박항아의 무대를 영상으로 맞아보겠습니다.
너무 소중해서 네 곁에 남지 못해.
내가 이거 노래 듣고 뭐라 했는지 알아요? 카라미 딱 들어왔어요. 내가 세카이와 이게 나처럼 제이팝 좋아하는 제이팝역 개빡 애들은 제이팝이 들려. 그래서 걔가 <laughs> 딱 무대하고 왔는데 내가 세카이와 이러니까 어 약간 그런 스타일 노린 거긴 해 이러더라.
첫 번째 밴드 팀인데요. 용 이지.
와, 난 여기 무대 여기가 우리 다음으로 리허설 했거든. 그래서 우리가 그때 개 꺾였었어요. 진짜. 야, 집에 가자. 진짜 꺾였던 그 무대.
기나긴 시간 속에 갇혀있다 생각 말어.
희미한 불빛 어둠에 가려져 있나.
이어지는 무대는 박재박 김차멜 팀인데요. To My Color.
Stay all night with faded stars. 이제 I will stay true to my color.
명이 담배 털이지만 계속 영까지 털어와도 높은 텐션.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팀 제외하고 노래로는 여기가 거의 일 등인 것 같아 나는.
홍타쿠 나는 푸르 힘찬 박수와 함성으로 무대를 만나보겠습니다.
Hey bro, things so easy. 생각이 너무 많지. 그렇게 인상 쓰면 머리털 다 빠지지.
여기는 포지션이 그 느낌, 박명수님 무대 느낌이었어. 이런 무대 무조건 하나 있어야 되거든요. 다 웃긴 게 장르가 하나도 안 겹쳐. 심지어 밴드가 생각보다 세 팀이나 이랬는데 밴드도 장르가 싹 다 달라서 너무 신기했어 나는. 진짜 개빡쳤던 게 뭔지 알아요? 우리 전 리허설이 로기다 팀, 그 다음이 용영팀. 전문가들 사이에서 리액션하고 얼마나 리액션 때 떨리고 꺾였는지 아십니까? 우리 준비 열심히 했어, 우리 일 등 할 수 있어 했는데 갔다가 와 진짜 꺾여가지고 리허설 때.
어, 로기다 팀 먼저 만나보시겠습니다.
내 발자국을 돌아본 적 없기에
지금 이 순간에 어? 여러분 준비됐나요?
아까 여기 파트 있죠? 여기 회식할 때 따로 들었어요. 제목이 하프타임이고 하프타임이랑 가사가 딱 한 번 나온대. 근데 그걸 까먹었대.
자, 이어지는 무대는요. 맞박 앞뒤 노두시.
와, 씨, 임팩트 진짜 지린다 얘는. 뭐야, 씨발. 잠깐만.
나는 스펙타클해. 나는 스펙타클해.
마빡이가 이 정도 안무 숙지면은 진짜 비방 연습 많이 한 거야. 얘 진짜 나는 일 화 때 직접 봤잖아. 진짜 마빡이 딱 보자마자 그 얘기했어. 야, 너 진짜 노력 많이 했다. 내가 진짜 딱 그 얘기했다니까.
조경훈 산야팀의 설레어인데요. 만나보시죠. 모셔보겠습니다. 두리엔 박봉팔 둥근에 미친 거 또 떴네 무대.
둥근에 뜨지 마. No, no, no.
북구 미루 장영호 그리고 릴피씨님께서 준비하십니다.
내가 어렸을 때 기억하지 더 작았던 나의 덩치 귀엔 이명소리 앞으로 더 달려 어. 아무도 못 말려 어. Now we here 더 달려 나 멈출 수가 없잖아.
오케이, 내가 어렸을 땐 주위에서 점수를 매겼지. 지금 나를 바라보면 예전과는 많이 달라. 없잖아 나 위해 못 말려 어. 이제는 못 좀 봐봐.
코스도 지리고 엠알이 존나 멋있어요. 작곡가분이 그 유명하신 분이잖아. 이분은 티라미수 선생님이잖아. 티라미수. 어, 저 파티셰 선생님이어가지고. 그리고 아니 무슨 알리바바 아니에요? 알리바바 사십 인의 도둑을 데려와가지고. 아, 우리도 저 밴드 뒤에 저 댄서 부를걸. 우리가 사람이 거의 진짜 적어가지고. 씨.
가습기 하동현님께서 준비하신 내 길이라는 노래입니다.
절대 흔들리지 않을 너.
진짜 이게 뒤에가 압박감이 개심했다니까. 나 무대 아예 못 봤어 여기. 어? 여기 진짜 가수들 갑자기 뒤에 갈수록 고조돼서 나오는데, 어? 나는 그 가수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저거. 씨.
감스트와 따린 어떤 무대가 준비되어 있을지 만나보겠습니다.
어? 아니 오빠. 아니 나는 전날도 봤잖아 스트 오빠. 그 전날 합방을 했거든? 근데 구라력이 <laughs> 좋댔다. 엠씨 구라.
Yeah. 됐어 내가 어쩌겠어. 너 그저 환하게 웃고 있어 내 앞에서. One time, one time 게임 한쪽이 먹히지 않게 Four times 나나나나나나. 고맙습니다.
저는 알아요. 스트 오빠가 혼자 우리한테 야 너네 그 합주 만나가지고 연습 많이 하더라 이러면서 계속 그랬거든. 궁시렁댔거든. 야 나는 계속 혼자 혼자 연습했어. 방구석에서 혼자 연습해. 야 큰일 났어 이러고 무대하기 전에 계속 구석에 틀어박혀서 계속 One time, one time, 나나나나 막 혼자 이래가지고 내가 딱 갔는데 뭐야 이 부두술사는? 내가 이러고 갔거든. 진짜 계속 연습했어 혼자.
자, 이제 마지막 순서입니다. 이제 아무래도 이미 눈치를 채셨겠죠. 더블유에이에스디 꾸티뉴 팀의 무대인데요. 제목이 똑같이 더블유에이에스디입니다. 근데 이게 약자더라고요. Was a Sad Dream.
야, 내 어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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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목 어땠어 어땠어 내 아이디어야 내 아이디어 어땠어. 제목도 더블유에이에스디입니다. 더블유에이에스디에 더블유에이에스디. 에? Was 어, sad dream 딱 이랬을 때 오, 약간 이거.
감컴퍼니 듀엣 가요제의 대미를 장식할 꾸티뉴 팀 만나보겠습니다.
어, 나온다. 갑자기 내가 떨려. 어, 갑자기 또 떨려. 아씨.
내 기억 속 흐릿하게 남아 있던 얼굴이
그래, 사람들 뭐야? 뭐야? 크, 드럼 솔로.
특히나 또 여푸님도 원래는 노래가 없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노래까지 이번에 또.
아니 아무래도 이제 혼자 감당하기 <laughs> 좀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나눴는데 나름 킬링 파트가 아니었나 약간.
네. 네. 꾸티뉴에게 점수를 준다 몇 점 주시겠어요?
눈부셨던 에서 약간 삑사리가 난 것 같은데.
아니 아까 전에 눈 부셨던 애 눈부시우였던 해서 갑자기 거기서 시우가 나오더라고요 채팅창에. 어떠셨어요? 즐기셨던 것 같은데.
네, 이제 멤버들의 뒷모습을 보면서 열심히 드럼을 부셨습니다.
남수님께 먼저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엔딩곡으로 정말 잘 들었습니다. 제 엔딩곡에 딱 어울리지 않았나. 여푸 얼굴도 이쁜데 기타까지 그리고 노래까지. 안유진 씨 기타 와 개쩔었습니다. 더 쩔었던 거는 드럼 수빈 씨 베스트. Good.
상호님 한번 심사평 듣겠습니다.
너무 멋있었고 근데 옆에서 계속 계속 우는 거예요 옆에서.
어이구.
그 사람 때문에 좀 집중도가 깨지긴 했는데 아 근데 너무 멋있어.
네. 그러면 눈물을 흘리고 계셨던 유선아님께 한번 심사평을 청해 듣겠습니다.
곡 구성도 너무 아름다웠고 그리고 여푸 씨 포인트도 너무 킥이었고 사실 이렇게 해서 그냥 계속 활동하면 안 되나요? 너무 좋았습니다.
저희가 안 그래도 이제 그 여러분들의 반응이 좋으면은 저희 작곡가님께서 노래를 더 주신다고 또
오!
아니 저 할 땐 괜찮은데 끝나고 심장이 갑자기 터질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아, 아 토할 것 같아요. 아, 아.
일 점부터 십 점까지 각 팀마다 점수를 매겨주셨습니다. 제삼 회 감컴퍼니 듀엣 가요제 일 위를 차지한 그분은 도치와 뽀꼬!
와, 역시 <laughs> 복구 민우.
일 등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항상 또 이 등을 많이 했는데요. 무관을 탈출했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다시 한번 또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전체 그래도 순위표가 준비가 되어 있을 거예요.
오!
감스 이십육 점 오, 마지막 스튜디오가 이십칠 점 오입니다.
삼 등 했다, 삼 등 했다.
와,
Yes! 저희는 듀엣가요제 사 회 때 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지!
Shout out to 지에스티.